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데님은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나요? 퀄리티와 장식적인 퍼포먼스까지 랩 백일이에요. 바나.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데님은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나요? 편하다? 색감이 잘 빠졌다? 아니면 사이즈가 잘 맞는다? 사실 어떤 특징도 정답은 없습니다. 각자가 추구하는 기준은 다 다르잖아요. 여러분들과 제가 추구하는 기준도 조금씩 다르듯이 오늘 영상은 지극히 제 기준에 만족하는 데님 브랜드, 또 그 브랜드의 데님을 추천드려볼까 하는데 바로 제 채널 초창기에 추천드렸던 랩 백일이에요. 제가 홍대에 있는 오프라인 매장에 반해서 재미로 영상도 만들어 볼 정도로 브랜드가 보여주고자 했던 테마가 굉장히 재밌던 브랜드이기도 한데, 우리나라의 퀄리티를 뒷받침해주는 데님 브랜드는 진짜 몇몇 손에 꼽히지만 퀄리티와 장식적인 퍼포먼스까지 자신있게 도전하는 데님 브랜드는 랩 백일이 국내에선 거의 유일하다고 생각해요. 비록 오늘 영상 랩 백일으로부터 제작지원금을 제공받고 만들어진 영상이지만 우리 반바지들이 정말 좋은 가격에 접할 수 있는 매력적인 데님만 제가 select해 왔으니까 냉정하게 체크해 주시고 좋은 브랜드 그리고 좋은 제품을 알아가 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이템들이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으니까 바로 봐볼까요? 첫 번째 아이템은 매력적인 그레이 컬러의 진이에요. 이 제품을 보자마자 느낀 건 우리 반바지들이 정말 좋아하겠다. 저는 장식적이고 혼자 튀는 옷도 좋아하지만 어떤 아이템들과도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친화력 좋은 아이템들을 선호하는데 특유의 스톤 워싱 덕분인지 단순 그레이 진을 넘어 지글지글한 텍스처가 굉장히 멋스럽기 때문에 어떤 코디에든 잘 녹아들면서 전혀 심심하지 않은 그런 모순적인 데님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랩 백일일 다양한 핏의 데님이 존재하지만 이 제품은 존 크롭, 크롭한 기장의 slim straight fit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보시는 것처럼 슬림하게 일자로 쭉쭉 뻗는 실루엣, 딱 떨어지는 피팅감으로 개인적으로 착용 시 굉장히 만족했던 아이템이에요. 하지만 제가 착용하니까 옷이 의도했던 크롭한 기장이 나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보시는 것처럼 크롭 기장이지만 거의 발등 끝에 딱 떨어지죠. 원단은 십이 점 오 온즈 두께감에 백 퍼센트 코튼이고 워싱의 기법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전체적인 비디오 점수를 주자면 백 점 만점에 저는 구십 점, 현재 할인가를 생각한다면 아마 이백 퍼센트 만족하시지 않을까? 두 번째는 컬러는 같지만 핏과 디테일에서 큰 차이를 보여주는 gray side cut stone wash. 보시는 것처럼 일단 핏부터 첫 번째 아이템과 굉장히 대비가 되는데 이 제품은 레귤러한 스트레이트 핏이에요. 그래서인지 확실히 낙낙함이 느껴지죠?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자면 semi wide fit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. 또 눈에 띄는 디테일이 엿보이는데 바로 사이드 컷이에요. 보시면 허리 라인 하단부터 밑단까지 사이드 컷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장식적인 요소로서도 한몫하지만 전체적인 핏을 좀 더 강하게 잡아줘서 소위 말하는 보기 좋은 실루엣이 연출되더라고요. 또 밑단을 저처럼 롤업해서 착용하면 안쪽 원단 컬러와의 배색이 크게 대비돼서 조금 더 재밌게 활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템 중 가장 매력이 넘치는 데님이지 않나 싶은데 사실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
바로 기장이에요. 잘 활용하면 저처럼 롤업을 통해 재밌게 활용할 수 있지만 롤업을 하지 않으면 확실히 기장이 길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점 감안해주시고 냉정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엔 디테일적인 빌드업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냉정하게 추천드리고 싶네요. 세 번째 아이템, 리차드 블랙 stone washing. 이번 아이템은 핏도 컬러도 이전과는 크게 대비가 되는데요. 컬러는 딱 stone washing이 가미된 흑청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리뷰를 하면서도 느끼는 건 랩 백일의 워싱은 전혀 이질감 없이 아주 완성도 높은 공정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이 제품도 살펴보면 원단은 동일하게 십이 점 오 온즈 코튼백 원단으로 육중한 중량감을 자랑하는데 원단만큼이나 핏도 굉장히 낙낙한 편이에요. 이 아이템은 딱 와이드 핏으로 봐주시면 되겠네요. 솔직히 말해서 착용하기 전에는 조금 겁이 났습니다. 이 바지 너무 큰데? 내가 잘 입을 수 있을까? 근데 착용해보니 걱정이 싹 사라지더라고요. 아마 제 몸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이상적인 와이드 데님 핏은 이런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실루엣이 연출됐어요. 저는 키가 백육십구 정도 되는데 기장도 제 체형에 맞게 아주 이상적인 기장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혹시 저와 체형이 비슷한 우리 반바지들 중에 와이드한 핏의 데님을 찾으셨던 분들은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하지 않나 싶네요. 마지막은 존 크롭 roll-up damage wash. 아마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 중 컬러만 봤을 땐 우리 반바지들이 가장 좋아할 아이템이지 않나 싶어요. 컬러는 밀도 높은 연청에 가까운데 stone washing을 거쳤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접하는 연청 컬러보다는 매력 포인트가 좀 더 깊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이게 컬러가 정말 멋스러운데 말로는 표현이 잘 안되네요. 핏은 crop slim straight fit으로 라이트하게 일자로 쭉쭉 뻗는 피팅감을 보여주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저한텐 크롭한 기장으로 떨어지진 않았어요. 제 생각에는 키 백칠십삼 기준으로 세팅된 기장이지 않나 싶은데 이렇게 밑단을 보시면 밑단의 넓이가 굉장히 볼드하죠. 또 밑단의 워싱을 거치지 않고 원단 본연의 컬러로 깔끔하게 연출이 됐는데 제 생각엔 좀 더 댄디한 무대에 어울리는 데님을 만들고 싶지 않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컬러부터 이런 밑단의 디테일 등 의도는 정말 좋았지만 제 체형 때문인지 디자인에 의도한 이상적인 기장감이 안 나와서 이 데님이 지니고 있는 테마를 제가 백 퍼센트 발현하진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캐주얼함이 깊게 느껴지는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저처럼 밑단이 자연스럽게 접히게 연출해주셔도 좋지만 저보다 키도 다리도 조금 더 기신 분들이 착용해주시면 더 멋스러운 실루엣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백일이라는 숫자는 미국 대학에서 가장 기본을 연구하는 과목의 숫자라고 해요. 랩 백일은 기본의 본질에 충실하면서 장식적인 퍼포먼스도 굉장히 성공적으로 대중들 앞에 선보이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쉬운 점이라면 랩 백일이 생각하는 기장에 대한 기준이 키가 작은 사람들한테는 조금 긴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장에 대한 편차도 삼십 기장, 삼십이 기장 등 사이즈는 물론 데님의 기장을 선택할 수 있게 아이템을 전개하면 정말 사랑을 많이 받게 될 데님 브랜드가 될 것 같습니다.
대부분의 데님들이 이렇게 밑단이 워싱되어 나오기 때문에 수선이 쉽지 않거든요. 어디까지나 소비자의 입장에서 바라는 점을 말씀드려봤고, 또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착용하고 있는 자켓은 랩 백일의 데님 자켓인데 이번에 에이징 씨씨씨와 콜라보로 나온 데님 셋업이 있거든요. 그게 진짜 입어보고 싶었는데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직접 입어보고 리뷰를 준비해볼게요. 아무튼 오늘 좋은 가격에 좋은 데님을 소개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정말 좋았고, 데님에 관심이 많던 우리 반바지들도 좋은 눈여김이 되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보네요. 그럼 오늘의 영상이 우리 반바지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